안녕하세요, 컴돌입니다. 오늘은 번동컴퓨터수리 건이고요. 어, 연휴 출장으로 이제 올리게 되는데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복구비가 저렴한 줄 알고 어, 복구를 신청을 하셨는데요. 결국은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컴퓨터 포맷으로 이제 해결을 한 상태예요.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더라도 하드웨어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제 소프트웨어만 나가는 것 뿐이고요. 혹시라도 중요한 자료가 있다고 하면 가격이 비싸더라도 복구는 하셔야 되겠죠. 컴퓨터 상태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 어, 아까 본체 사진을 보셨죠? 먼지가 저 정도로 쌓일 정도면 내부는 장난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해가지고 이제 간단한 테스트를 해 볼 건데요. 우선은 이렇게 부팅이 된다는 자체도 이제 하드웨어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컴퓨터 청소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기존에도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고 계셨고요. 당연히 속도는 빨랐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에스디 이제 속도 테스트하고 어, 배드 섹터 검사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나머지 그 하드웨어는 전혀 이상이 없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드 검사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도 문제가 없었고요. 이제 바로 포맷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자료는 이미 감염이 다 치명적으로 된 상태여 가지고 어, 백업을 하나라도 하면 안 돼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대로 윈도우 칠을 다시 설치를 해 드리는 거고요. 어, 이렇게 윈도우 칠을 다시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처음에 구매하셨을 때 그 성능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때보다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 윈도우 자체도 많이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그 성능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굉장히 빨라져요. 더군다나 에스에스디를 쓰셔가지고 어, 속도는 많이 향상되죠. 컴퓨터 포맷이 끝나면 이제 드라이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가끔 가다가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데 뭐 별도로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전혀 아니고요. 근거 없는 얘기고요. 애초에 바이오스에서 그 설정 자체를 잘못해 놔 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말이 많았나 봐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에스디가 달려 있으면 혹시라도 달려 있지 않더라도 포맷을 하게 되면 바이오스부터 전체적으로 다 손을 봐요. 이 컴퓨터는 애초부터 세팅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저희가 부팅 순서만 바꾸고 이용을 했는데요. 음, 드라이버는 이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설치를 해줘야죠. 여기 드라이버 목록에 보시면 이제 특히 사운드, 사운드 쪽에 보시면 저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저거는 드라이버가 안 잡힌 상태예요. 무조건 정확한 제품명이 나와야 돼요.
인터넷 연결까지 다 됐고요. 어, 랜섬웨어복구는 안 됐겠죠. 당연히 자료는 다 날아갔고, 어, 처음 사용하셨을 때 그 상태로 되돌아왔고요. 어, 새롭게 이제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랜섬웨어는 이제 감염되시는 이유가 사용 습관이에요. 사용 습관만 조금만 바꾸시면 랜섬웨어에 감염될 리는 전혀 없으실 거예요. 어, 우선 잘 조치가 됐고요. 이상 컴돌이었습니다.